십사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트 원을 이쪽에 n제곱 차근차근 해보고요. 그리고 제트 투를 역시 아래쪽으로 해서 차근차근 n제곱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n이 일일 때 해보면요. 뭐 이거는 그대로 마이너스 i겠죠. 그리고 n이 이일 때, n이 이일 때는 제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어, 이제 숫자만 쓰겠습니다. 삼일 때는 얼마일까요? 삼일 때는 요 마이너스 i에다가, 아, 마이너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i를 곱했으니까 i가 되고요. 사일 때는 여기에 다시 마이너스 i를 곱했으니까 지금 일이 되겠죠. 그러면 다섯 제곱하면 다시 마이너스 i로 지금 돌아가게 되어서 실제로는 요렇게 지금 이 네 가지가 반복되는 패턴을 보이게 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제트 투의 n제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트 투의 n제곱. 제트 투의 n제곱을 살펴보면요. n이 일일 때부터 시작을 할 건데, 어, 우리가 여기서 잠깐 요 이분의 일 마이너스 z 세제곱, 아, z 세제곱이란다. 루트 삼 아이에 관해서 잠깐 살펴보는데, 이게 우리가 그동안 많이 이야기했던 오메가의 근을 의미합니다. 어, 잠깐만 살펴볼까요? 얘를 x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면요. 등식이 양변에 이를 곱하고 이엑스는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고요. 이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이고 양쪽에 이제 제곱을 할 텐데요. 전개하게 되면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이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상수항을 좌변으로 이항을 해주면 이렇게 되고 등식 양변에 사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어, 이게 우리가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삼 차 방정식이 있다면 좌변으로 이항을 했을 때 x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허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이 모양입니다. 이게 오메가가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냐 하면요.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요 삼 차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럼 양쪽에 제곱하니까 오메가의 육 제곱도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좀 볼 거고요. 그러면 한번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n이 일이면 어, 여기서 우리가 제트 투를 오메가라고 바꿔놓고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그대로 오메가일 거고요. n이 이면 오메가의 제곱, n이 삼이면 오메가의 세제곱인데 어, 이 값은 우리 왼쪽에서도 확인했지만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리고 네 제곱이면 여기다 오메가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고요. 다섯 제곱이면 여기다 오메가를 또 곱하면 오메가의 제곱, 육을 육 제곱을 해주면 또 오메가를 곱하게 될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오메가의 세제곱, 그래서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세 개가 반복이 되는데요. 어, 여기서 우리 왼쪽을 살펴보면 왼쪽은 지금 마이너스 일, i, 마이너스 일, 그리고 i, 그 다음에 일의 반복이고, 오른쪽은 마이너스 일과 일이 왼쪽 값이랑 같은 값이 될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있는 오메가라든가 오메가의 제곱들은 실제로 일이나 마이너스 일 혹은 i가 되는 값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고요. 우리의 관심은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의 변화에 관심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부터 잠깐 볼까요? 왼쪽을 보니까요, 이런 특징이 있어 보입니다. 이일 때 마이너스 일, 사일 때 일. 그러면 네 개씩 반복되니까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이냐 영이냐에 따라 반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좀 더 써보면 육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팔일 때는 일이 될 거고, 십일 때는 마이너스 일, 십이일 때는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자, 오른쪽을 보게 되니까 이제 여섯 개씩 반복이 되게 되는데요. 삼일 때 마이너스 일, 육일 때 일이니까 육으로 나눈 나머지가 지금 삼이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육이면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그 다음에 얼마가 될까요? 구일 때가 마이너스 일이겠지요. 구일 때 마이너스 일, 그리고 십이일 때 일이 되어서 실제로 지금 같은 값을 갖는 n값은 십이가 되고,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